샬롬! 유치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오늘은 무슨 날일까요?
부활주일요.
맞아요. 부활주일이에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자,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유치부에서 보내준 꾸러미 모두 다 받았지요? 자, 우리 꾸러미 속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짠! 이것은 오! 계란이 여섯 개나 들어있네요. 짠! 이것은 계란이 깨지지 않도록 이렇게 깔아주는 종이에요. 오! 이것은 계란을 꾸밀 수 있는 꾸미기 재료. 이것은 친구들이 먹는 간식. 오, 편지 봉투가 있는데 여기. 오, 이건 무엇일까요? 계란을 담을 수 있는 상자. 어, 이거는 부활주일을 알리는 엄마 아빠 함께 볼 수 있는 편지가 들어있네요. 자, 우리 꾸러미 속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재료들을 가지고 오늘 재미있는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볼까요? 출발! 자, 우리 계란 꾸미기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스티커, 색종이, 계란 두 개. 다 먹은 거 아니겠지요? 계란 두 개 준비해 주시고, 눈알, 스티커, 가위, 풀, 상자, 또 계란 깨지지 않도록 하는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우리 상자 만들기는 조금 이따가 할 거예요. 옆으로 치워주고 우리 계란을 먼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계란에다가 눈을 한번 붙여볼까요? 뒤에 보면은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를 살짝 떼어서 눈을 붙여주세요. 눈은 어디 있나요? 여기. 이렇게 눈도 붙여주고, 다음 이 스티커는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입술도 한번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우리 색종이를 가지고 우리 머리를 한번 꾸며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꾸미고 싶은 대로 한번 꾸며보는 거예요. 선생님은 앞머리를 이렇게 칼집을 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쭉쭉쭉 쭉쭉쭉.
그런 다음에 풀칠을 하고 계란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꾹꾹 눌러보고 앞머리도 좀 웨이브를 좀 한번 주, 줄까요? 이렇게. 와, 예쁜 계란이 완성되었네요. 다른 거 하나는 여기 있는 스티커 중에 어, 하나를 붙여볼 거예요. 어, 선생님은 부활하신 예수님 스티커를 한번 붙여보도록 할 거예요. 계란 하나에다 가운데다 이렇게 이렇게 붙여서 준비해 주세요. 친구들도 계란 두 개를 예쁘게 한번 꾸며보세요.
네.
다음은 우리 상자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거 잠깐 치워주고 상자를 이렇게 한번 펼쳐보세요. 펼친 후에 여기 보면은 접는 선이 있어요. 접는 선을 따라서 이렇게도 접고 또 이렇게도 접고, 자, 여기 이렇게 접은 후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접는 선이 있어요. 우리 접는 선을 따라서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고 이쪽에도 이렇게 접는 선이 있어요. 따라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손잡이도 구멍을 뚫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나요?
네.
다음은 얘를 한쪽을 손잡이를 집어넣고 여기 보면은 칼집이 있어요. 칼집을 서로 이렇게 끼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만나도록 끼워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끼웠나요?
네.
그런 다음에 여기 계란이 깨지지 않도록 종이를 깔아주겠습니다. 좀 꺼내서 계란이 깨지지 말아라 하고 이렇게 깔아줄 거예요. 이렇게 깔아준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꾸민 예쁜 계란을 여기다가 쏙 넣어주세요. 하나, 또 둘, 두 개를 넣은 다음에 다시 손잡이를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고 다음 또 칼집끼리 이렇게 만나도록 자, 이렇게 계란 바구니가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라고 말하면서 우리 부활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꼭이요. 꼭꼭꼭꼭꼭꼭꼭.